안녕하세요. 이야기가 있는 농원 유튜버 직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은 작년 겨울에 십이월 말경에 이제 유공간 묻기 작업을 했는데, 그때 이제 땅이 약간 얼어서 어, 어, 이제 땅이 좀 울퉁불퉁해서 이제 땅 고르기 작업, 이렇게 이제 땅 두 줄을 어, 이렇게, 예, 고르기 평탄 작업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. 로타리를 이제 잠깐 빌려서 옆에서 이제 하던 거를 잠깐 빌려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함으로써 아무래도 이제 평평해서 일하기도 좋고 또 이제 뿌리 내리기도 이제 더 수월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한번 로타리 작업을 한번 치는 걸로 이렇게 예, 방송을 합니다. 참고로 저희 밭에서는 어 이제 초밀식 재배를 하려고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년 차 나무를 이제 삼 년 전, 산, 그러니까 한 삼, 사 년 전에 이제 배연해 갖고, 어, 퇴비 시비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. 어, 이상으로 이야기가 있는 농원 유튜버 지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